오늘의 준비물은 코닥코닥 일회용 카메라. 그때 그 시절로 놀아보기. 그 시절이라 말하기에 젊지만 고건 날이 좋은 한글날. 일회용 필카와 을지로에 왔어. 첫 번째 코스는 한글날 한글 전시. 배민의 새로운 분트 을지로체 전시에 왔지. 레트로 뿜뿜한 한글 간판 벽지로 둘러싼 방에는 을지로체로 내 이름 간판 만들어보는 참여 전시도 있어. 3층으로 올라가면 이 전시의 대표적인 포토존이 나와. 배민 전시가 센스쟁이인 게 무료 전시인데도 예쁜 말 스티커를 무료로 나눠준다고. 심지어 내 이름 명함도 준다고. 다 좋은데 이제 너무 배고파. 갑자기 필카 아니라 미안. 여기 진짜 자연광 맛집. 찾기 너무 힘든 클래직 카페로 가자. 주섬주섬 필카 꺼내서 인스타 감성 스타트. 난 사실 사진을 그렇게 많이 안 찍어. 음식을 더 찍어. 사실 클래직에서 이게 제일 맛있어. 리코타 햄 샌드위치인데 소스가 말이 필요 없다고. 이건 바질 스콘인데 솔직히 첫 맛은 좋은데 좀 느끼해져. 이게 바로 클래직의 대표 메뉴. 무화과 메뉴는 이것뿐인데 새콤달콤 맛있죠. 편집하다 보니 이제 알았는데 너무 많이 먹었네. 진짜 배고팠나봐. 무튼 윤희들도 필카의 매력에 한번 빠져봐.